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빅타임 코인입니다. 확실히 2023년부터 해가지고 제가 좀 아무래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던 코인 중에 하나가 이 빅타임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생각보다 이 4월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먹거리가 많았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뭐 회원분들, 그리고 새롭게 문자 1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연락 주시는 분들 전부 최대한 신속하게 대응 방안을 알려드렸었는데, 문제가 아무래도 이 빅타임 코인 같은 경우 상승세가 있을 때마다 나쁘지 않은 상승세 속에서 생각보다 빠른 조정이 있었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는 신속하게 아무래도 다들 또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신속하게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셨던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무래도 일단은 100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100원 밑으로 떨어지고 난 다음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 거 저도 알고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지나간 시간은 잊어야 됩니다. 이 다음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일단은 지금 현재 빅타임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파악한 정보가 있으니까 절대 탈출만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수익을 생각합시다. 우리 5배든 10배든 아니면 2배든 3배든 일단 수익을 생각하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눌릴 대로 눌렸습니다. 지금. 자, 눌릴 대로 눌렸기 때문에 이제 한번 제대로 펌핑이 있을 겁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지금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꾸준히 지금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24시간. 자, 빅타임 코인 관련해 가지고 VIP 세력 관련 정보를 저희가 또 리포트를 또 오늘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새로 따끈따끈하게. 이 안에 자, 이 세력들이, 글로벌 세력들이 언제 시세를 분출할지, 언제 펌핑하는 시간대, 그리고 두 번째 가격대, 매수가 매도가를 소수점까지 해서 매수가 매도가를 어느 가격대를 목표가로 잡을지, 그리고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서 어떤 흐름으로 나중에 향후에 일정, 어떤 일정을 맞이할지 이 부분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상세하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저 조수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절대 이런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 상담 비용도 무료고 정보 공유 비용도 당연히 무료입니다. 빅타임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010-3380-5552번으로 5초만 시간 내셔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지금 당장 도움을 떠나서, 지금 당장 이득을 떠나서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상담 비용도 무료고 저 VIP 세력 관련 정보 비용도 무료입니다. 어쨌든 빅타임 코인 조금 신속하게 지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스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